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노래는 손태진 씨가 부른 타인입니다. 네, 사분의 사 박자 노래고요. 반박자를 쉬고 시작해요. 네, 그리고 마디마디 쉼표가 있죠. 이런 노래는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음, 힘을 빼는 법에 대해서는 제가 노래의 비밀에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놨어요. 네, 한 번씩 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 까마귀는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을까요? 까마귀는 온몸을 울려서 통발성을 하기 때문이죠. 사람도 온몸을 동시에 울리는 통발성을 하게 되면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무병장수할 수 있어요. 노래의 비밀을 보시면 통발성을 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터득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을 보세요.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네, 박자가 어, 쉼표가 있어가지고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항상 예, 박자를 손으로 저어가면서 연습을 하세요. 어, 반주기 맞춰가지고 하다 보면 항상 틀리게 돼 있어요. 반주 끄고 마이크 끄고 끄고 자기 목소리를 들어가면서 몸으로 익혀야 돼요. 박자는. 예. 한 번 더 하면 우리는 타인이었고, 타인에서 이로 껑충 올라가죠. 하나 둘 세음이 올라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타인이었고 부드럽게 우리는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네, 차분하게 해줘야 돼요. 차분하게. 짧았던 한순간에, 짧았던 한, 한 순에서 한에서 순으로 껑충 올라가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부드럽게 잘해줘야 돼요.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끊기지 않도록, 예, 해줘야 돼요. 예, 근데 태진 씨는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어, 지금도 타인이지만 할 때 지금도 타인이지만 타인을 끊었단 말이죠. 끊으면 안 돼요. 지금도 타인이지만, 음? 당연히 붙여서 해줘야죠. 지금도 타인이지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도 타인이지만 이런 방식은 아니란 얘기죠. 예. 그러니까 중간에 뚝뚝 끊는 습관, 이 습관을 버려야 돼요.
우리는 타인이었고 지금도 타인이지만
음. 짧았던 한순간에 이 부분은 한순, 한순에, 순에다가 힘을 주다 보니까 순이 늘어져 버렸어요. 한순간에 이렇게 됐죠. 한순간에, 한순가안에. 그래서 그 팔분음표 네 개를 똑같은 길이로 해줘야 된다고. 중간에 늘어, 늘어지면 안 돼요. 한순이 늘어졌죠? 예, 그렇게 늘어지면 안 되고 한순간에 예, 늘어지면 안 돼요. 똑같은 박자로 해줘야 된다. 그리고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할 때도 만남 끊고 도 있었지 그러고 있죠.
짧았던 한순간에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끊어지면 안 된다니까. 짓궂은 만남도 있었지. 여기서 한 묶음으로, 한 구절은 항상 한 묶음으로 연결시켜줘야 돼요. 중간에 끊으면 안 돼. 음. 근데 중간에 뚝뚝 끊는 습관, 이 습관은 반드시 고쳐야 돼요. 음, 제가 그 노래 가르치는 분들 모니터링을 가끔 하거든요. 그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이제 노래 잘 부르는 법을 가르치면서 뭐 성악가나 보컬 트레이너라고 하는 사람들이 호흡 훈련이라는 걸 해요. 호흡, 호흡 훈련. 예, 숨 쉬는 법을 가르친다는 얘기죠. 근데 숨을 쉰다는, 쉬는 법을 가르치면서 입으로 숨을 들이키고 내쉬고 하는 걸 가르친다고. 예. 근데 절대 그런 거 따라하면 안 돼요. 엄청 해로워요. 예. 숨은 항상 코로 쉬게 돼 있지 입으로 숨 쉬는 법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입에 침이 마르고, 예, 목이 망가져요. 예. 성대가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음. 호흡훈련은 전혀 쓸모없는 거다. 그리고 이제 호흡, 호흡훈련은 이런 따로 받을 필요가 없고요. 노래를 통해서 이렇게 우연히 시작되었던 한, 한 구절이잖아요. 이 한 구절을 한 묶음으로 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숨은 저절로 길어져. 그리고 숨은 항상 코로만 쉬어야 된다. 어떤 경우에도. 예, 코로만 쉬, 쉬면 돼요. 그러면 예, 호흡훈련을 따로 하지 않아도 숨이 저절로 길어진다니까요. 음. 그러니까 따로 받을 필요가 없다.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야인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아셨죠? 이렇게 예, 한 구절을 한 묶음으로 중간에 끊지 말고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한 번 더 하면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야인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야윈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예. 근데 태진 씨는 중간에 끊는 게 너무 잦아. 우연히 시작 끊고 되었던 그날의 작은 끊고 인연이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요. 노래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한 구절은 무조건 한 묶음으로 연결시켜서 해줘야 된다. 그 중간에 자꾸 끊어버리다면 숨이 짧아져요. 숨이 짧아져. 예, 그리고 어, 리듬이 자꾸 끊긴단 말이에요. 노래 흐름이 자꾸 끊겨. 그러니까 이런 습관을 들이면 안 돼요. 항상 한 구절 한 묶음으로 이어서 하는 습관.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여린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내 아인 가슴 속에 이 부분도 내 아인 가슴 속에 숨에다 힘을 주다 보니까 가슴 속에 숨이 길어져 버렸어. 예, 숨이 길어질 이유가 없어요. 가슴 속 전부 같은 반박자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길고 짧고 하면 안 돼. 똑같은 반박자가. 그러니까 전부 같은 박자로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내 야인 가슴 속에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가슴 아니고 아니고 내 야인 가슴 속에 아셨죠? 똑같은 박자로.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이 부분도 너무나 큰 상처로 끊고 남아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끊는 게 완전 습관이 돼버렸어. 이 습관을 반드시 고쳐야 돼요.
우연히 시작되었던 그날의 작은 인연이 내 여린 가슴 속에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예. 그러니까 노래가 노래 흐름이 자꾸 끊기는 거야. 예. 그래서 어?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별로 길지도 않아. 이 정도를 못, 이, 못 이어서 하면 안 되지. 너무나 큰 상처로 남아. 어? 별로 길지도 않아. 근데 끊냐고, 끊기를. 아, 습관이 습관. 습관을 고쳐야 된다니까. 예, 여기도 반박자 쉬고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죠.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예, 그러니까 박자를 저어가면서 연습을 해야 돼, 항상. 그래야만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예, 박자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집중해서 해줘야 돼요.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예, 근데 태진 씨는 그렇게도 할 때 도, 도, 도가 빠져버렸어. 없어져 버렸어. 그렇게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끝날 아니고 아니고 그렇게 도래니까 도가 없어졌단 말이죠. 예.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예, 그리고 처음부터 우리 서로 서로 끊고 만나지도 그랬단 말이에요. 어, 끊으면 안 돼. 왜 중간에 자꾸 끊냐고. 어, 중간에 끊으면 노래 흐름이 끊긴다니까. 우리 서로 만나지도까지는 연결시켜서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렇게도 빨리 끝날 인연이라면 맺지 못할 사랑이었다면 처음부터 우리 서로 만나지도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그리고 안 왔어야 좋았을 것을, 이렇게 쓸이 길어져 버렸어. 좋았을 것을, 쓸 것을 하니까 쓸이 길어져 버리지. 좋았을 것은 똑같은 반박자이기 때문에 좋았을 것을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좋았을 것을 아니고 아니고 그냥 좋았을 것을, 어? 그러니까 쓸에다가 힘을 주다 보니까 길어진 거지.
않았어야 좋았을 것을.
어. 그러니까 굳이 그 팔분음표에다가 힘을 줄 이유가 없어요. 힘을 주면 안 돼. 힘을 주다 보면 길어진다니까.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된다고. 힘이 들어가니까 박자가 늘어져 버리는 거죠. 네. 이런 데를 좀 주의를 해야 돼요. 음. 네, 여기도 역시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죠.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는 대목은 항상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부드럽게 가볍게. 심술궂은 그 인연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한 번 더 하면 심술궂은 그 인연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네, 마지막에 좀 길죠? 여섯 박자 반, 나였나 할 때. 네, 여섯 박자 반을 끌어줘야 돼요. 나였나, 나가 십육 분음표죠. 여섯, 어, 십육 분음표 더하기 팔 분음표. 그러니까 반박자 반을 해주는 거예요. 나는 여섯 박자 반이고. 예. 그러니까 이런 대목까지 정확하게 맞춰서 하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굉장히 집중을 해야 돼, 집중을. 음. 예, 태진 씨는
심술궂은 그 인연 하필 우릴 찾아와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어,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이 대목에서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한 구절이니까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는데 여기를 세 토막을 내서 하고 있다고요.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어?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이렇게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하나로 연결시켜서 해줘야지. 어? 한, 한 구절이니까. 근데 세 토막을 내서 하냐고. 예, 이렇게 노래 중간에 뚝뚝 끊어버리는 습관, 이건 고쳐야 돼요. 음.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고, 또 가슴 아프게 할 때 가슴 아프게 개 이렇게 하고 개 하나 개 하나, 예, 개로 개로 끌고 있다고. 개 하나, 예, 개가 아니고 그냥 아프게 하까지가 아프게 하 전부 같은 반박자라고. 아프게 하나 이래야 되는데 아프게 하나 이렇게 하고 있다고. 완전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다지 가슴 아프게 하나. 그렇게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음. 예, 그리고 마지막 소절에서는 당신과 나였나 할 때 나가 십육 분음표란 말이에요. 엿이 반박자 반이고 나가 반의 반박자고 나였나 이거라고. 그냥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어? 나가 내자마자 엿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근데 나였나 이렇게 하고 있다고. 나하고 엿이고 길어져 버렸어. 어, 길게 길게 아니라고. 예, 지금 이 대목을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박자가. 나였나 이거라고. 나였나 아니고 아니고.
하필이면 당신과 나였나.
아무튼 제가 보니까 그 손태진 씨가 이 노래에다가 엄청 정성을 들였어요. 그리고 다른 노래, 어떤 노래보다도 손태진 씨가 부른 노래 중에서 최고 잘 부른 노래 이 노래가. 음. 정성과 집중. 그래서 음정 박자가 딱딱 맞고 별로 틀린 데가 별로 없어. 근데 중간에 뚝뚝 끊는 습관, 이것 때문에 자꾸 리듬이 안 맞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중간에 뚝, 뚝뚝 끊는 습관을 고친다면 훨씬 더 완성도가 높은 노래가 됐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음. 아무튼 어, 아직도 고쳐야 될 습관이 몇 가지가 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것은 중간에 뚝뚝 끊는 습관. 예, 가수들마다 다 가지고 있어요. 예, 그 한 구절을 하나로 묶어서 해주는, 예, 그런 것이 필요하다니까. 근데 지금 그걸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걸 할 수가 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노래가 좋아진다. 그런 얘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